안녕하세요. 수익의 달인 수달스탁입니다. 2021년 8월 9일 오전장 미리 보기 시간입니다. 자, 즐거운 주말 보내셨습니까? 즐거운 새 한 주가 밝았습니다. 예! <laughs> 서울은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근데 이제 동해안 쪽으로 해가지고 태풍 영향권에 들어가면서 이제 비가 많이 내리는 지역이 있다니까 이제 지역에 따라서 비 피해 입지 않으시도록 꼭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재밌는 일들이 꽤 많을 것 같은데 일단은 세계 주요 지수를 좀 들여다보게 되면 지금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장이 조금 흔들리는 구간은 거의 크게 많이 발생을 하지 않았는데 마지막에 가서 한번 결국은 좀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미국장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장 그래도 분위기 좋게 잘 가다가 굉장히 좀 많이 빠지면서 마무리가 됐어요. 이게 이제 흐르면서 마무리가 되면서 나스닥은 음전환까지 하고 다우존스와 S&P는 음전환까지는 하진 않는데 밀리면서 마무리가 되는 이런 흐름을 보여줬었거든요. 근데 지금 선물 시장에서는 아침에 이 흐름이 좀 이어지면서 좀 강한 낙폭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S&P 500 선물 근원물 선물 지수는 마이너스 0.3% 정도 빠져 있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0.5% 정도 빠져 있습니다. 꽤 많은 폭 빠져 있는 상황이고요. 요 정도 빠져 있다 보니까 아시아장은 이런 여건에서 출발하게 되면 아무래도 분위기가 조금은 애매할 수가 있겠죠. 이런 부분들 우리가 좀 참고해서 대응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주에 발표된 주요 지표 관련된 부분에서는 이제 고용 부분, 고용 변화, 비농업 부분 고용 변화 부분이 있었는데, 보통 이제 ADP라는 이제 사기업에서 발표한 내용과 정부 발표가 이틀 정도 갭을 두고 발표를 하고 보통 방향성에서 크게 다르게 발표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번에는 두 지표가 서로 반대의 흐름을 좀 보여줬습니다. 반대의 흐름이라까지는 좀 그러고 큰 차이를 좀 보여줬어요. 일단 지난주 금요일에 미국 정부에서 발표한 비농업 부분의 고용 지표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전월 대비해서 기대치보다 더 상회하는 흐름을 보여줬죠. 이제 기대치보다 이만큼이나 더 늘어나는 <coughs> 이런 94만 건 이상 이제 증가를 했다. 이제 이렇게 발표가 됐는데, 고용 지표가 이렇게 크게 증가를 하게 되면 지금 테이퍼링이라든가 인플레이션에 관련된, 그리고 이제 통화 정책에 대해서 이제 시장 친화적이지 않은 부분으로 이제 바뀔 수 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우리가 지난주에 고용 지표가 오히려 안 좋게 나온 거는 호재성 부분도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했었는데, 금요일에는 이 내용을 뒤집는 발표가 나오다 보니까 아, 이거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또 애매해졌습니다. 네, 그리고 덩달아 발표된 실업률, 7월 실업률 발표에서도 <clears throat> 7월에는 실업률이 오히려 이제 좀 줄어들면서 결국은 이제 정부가 보고 있는 방향으로 열심히 가고 있다. 그래서 테이퍼링 전략에 좀 더 힘이 점점 실리고 있다라는 방향성을 보여줬어요. 이런 부분이 발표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증시에는 악영향을 미치죠. 뭐 그냥 경제 상황으로 봤을 때는 아우, 경제가 굉장히 잘 회복하고 잘 성장하고 있구나, 이것만 두고 보면 굉장히 좋기만 해야 되는데 또 반대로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지금 금융정책에서 아무래도 이제 조금 쪼이기 전략으로 들어갈 수 있는 빌미를 줄 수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리스크로 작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clears throat> 정부 발표가 금요일에 있기 전에 발표가 있었던 ADP사에서 발표한 이 비동업 고용지수 부분에서는 이제 전월 대비해서 큰 폭으로 줄어든 내용을 발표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조금 눌러진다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정부 발표는 이걸 뒤집은 내용이 발표가 돼서 조금 머리가 뜨겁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전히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상황으로 조금 가고 있고요. 지난주 한국장 너무 뜨거웠어요. 네, 그래서 반대급부로 이번 주에는 조금 조정장부터 출발을 할 수도 있겠다. 지금 해외 시장 여건도 조금 그런 상황이다. 참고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시초가로 달려든다는 거, 이런 부분은 조금 조심해서 대응하시는 게 좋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 조금 뭐 종합해서 나오는 뉴스 하나 정도만 챙겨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네, 좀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들이 대부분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결국은 지금 증시라든가 금융시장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거는 결국 테이퍼링입니다. 그래서 금융정책에서 결국은 이제 분위기를 어떻게 잡아가느냐가 결국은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실물 경제보다 금융 경제가 우선하고 있는 현대 상황에 결국은 이제 그런 증거를 이런 부분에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7월 일자리 부분에서 정부 발표가 크게 웃돌게 되면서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조금 영향을 줬구나. 그리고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소비자 물가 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발표가 됐을 때 물가가 많이 뛰었다라는 게 같이 이제 더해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또 한 번 또 테이퍼링 부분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시장에는 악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지금 시장의 눈은 아무래도 이번 주에 발표될 예정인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에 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주는 좀 변동성이 큰 지난주처럼 이제 기분 좋은 반등 장세를 기대하면서 시작했던 월요일과 그리고 그 흐름이 쭉 이어졌던 월화수목 금의 흐름과는 좀 다르게 조금 조정 구간과 흔들리는 구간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대응하시는 한 주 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저희 수달스탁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